My name is Chicky. Chicky, Chicky, Chicky. My name is Cha Cha. Clap, clap, cha cha cha. Chicky, Chicky, Chicky. Clap, clap, cha cha cha. Chicky, Chicky, Chicky. Clap, clap, cha cha cha.
안녕하십니까. 제일 기 우슬봉조 결승 일 국 하이라이트 진행을 맡은 홍승주입니다. 해설은 오로왕별 강창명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운동부를 나오고 방송부에 들어간 응예 나 아기 창명입니다.
오, 그 발언 맞나요?
<laughs> 장난이죠.
네, 사설은 넣어두고 대회 이야기로 넘어가죠. 먼저 대국 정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우슬봉조는 한국기원이 주최 주관하고 우승 오천만 원, 준우승 이천만 원의 상금이 주어집니다. 생각 시간은 각자 구십 분이며 초읽기 사십 초 오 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이번 우슬봉조 처음으로 개최되었는데요. 새로운 대회가 생겨나면서 선수들에게 좋은 기회가 생겨난 것 같아 저도 기분이 좋아요.
네, 치열한 접전 끝에 결승에서 박정환 구단과 이동훈 구단이 만났습니다. 그런데 두 선수 상대 전적이 어떻게 되나요?
네, 이번 우슬봉조 우승컵을 박정환 구단이 가져가면서 십사 전 십이 승 이 패로 상당히 많이 앞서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동훈 구단이 전 대국에서 무서운 기세로 신진서 구단, 강동현 구단, 강승민 팔 단 등 정말 강력한 상대들을 이기고 올라왔기 때문에 만만치 않은 승부로 예상되었습니다.
저도 바둑 내용이 정말 기대가 컸는데요.
네, 이번 대국 보러 가실까요?
고고고!
고고고! 박정환 구단이 흑, 이동훈 구단이 백을 잡은 모습입니다. 여기까지 우상귀 진행을 보시면 이동훈 구단답게 정말 간결하게 두어간 모습입니다. 흑이 이쪽을 들어가고요. 백이 두 칸 뛸 때 흑도 이렇게 한 칸 뛰어갑니다. 백돌이 약해질 수 있기 때문에 백도 붙여서 두고 흑은 이 두 점을 압박해 갑니다. 그리고 백은 들여다보고 맞고 붙여서, 그리고 흑 맞고 치받고 흑이 이어갈 때 뛰어서 백을 안정시킵니다. 그리고 흑은 뛰고 맞고 늘고 잇고 이제 뛰어서 이 한 점을 제압한 모습입니다. 어, 이 모양은 어, 흑이 조금은 좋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실전 진행이 백에게 최선이었을까요?
아니요. 이렇게 백이 두어서 정리하는 것도 좋은 맥점이지만 저는 돌아가서 제 생각에는 아까 그 장면은 하변에 집이 생겼기 때문에 백이 이렇게 뛰어가고 이렇게 백이 받아가는 식으로 간결하게 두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이것을 젖히고 백이 찝을 때 흑은 지켜갑니다. 그리고 백이 이 교환을 해두고 어, 이 돌이 약해질 수 있기 때문에 두 칸을 벌려서 지켜둡니다. 그리고 흑은 이 교환을 해두고 이렇게 쭉 밀어갑니다. 여기까지 어, 전체적인 모양이 다 정리된 모습인데요. 지금까지는 흑이 확실히 좋은 형세입니다.
어, 그럼 백의 어떤 수가 문제였을까요?
네, 이 자리를 벌리는 수보다는 이 자리를 끊고 밀어서 우변 쪽을 두는 것이 더 좋아 보이는 수였습니다.
왜죠? 제가 봤을 땐 좌악이 백돌이 좀 약해 보이는데요?
네, 좌하기가 약한 것도 맞지만 흑이 이 자리를 다가왔을 때 충분히 백도 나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확실히 이곳을 두는 것이 더 맞는 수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실전에 이 부분까지 이 자리에 실리가 많아졌기 때문에 어, 더더욱 이렇게 끊고 밀어가서 정리를 하는 게 더 좋아 보였습니다. 네, 이 장면까지 흑이 우변 정리를 잘해서 이쪽 좌상귀 타개만 잘한다면 무난히 승리를 가져올 수 있는 상황입니다.
확실히 흑의 집이 많이 보이네요. 제가 두어도 해볼 만한 상황인 것 같은데요?
네,
뭐, 불만 있으신가요?
네, 어쨌든 바둑은 흑이 정리만 잘하면 정말 좋은 상황인데 갑자기 여기서 패를 들어갑니다.
뭐가 문제죠?
네, 이런 바둑에서 패가 나온다는 것은 바둑이 복잡해진다는 뜻인데요. 이런 상황에서 흑이 패가 나왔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는 정말 불만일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흑은 어떤 식으로 두었어야 됐나요?
네, 이런 식으로 패를 하는 것보다는 이 상황에서 젖히고 백이 끊을 때 단수를 치고요. 이어갈 때 냅니다. 그리고 백은 잡아야 될 수밖에 없는데 날짜를 둬서 흑은 이 넉점을 사석작전에서 정리를 한 것이 좀 더 쉽게 이길 수 있는 방법이었습니다. 어떤가요? 확실히 흑이 좋아 보이지 않나요?
잘 모르겠는... 아, 확실히 흑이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래도 흑이 이 패로 상면에서 이득만 볼 수 있다면 충분히 좋은 형세입니다. 네, 이렇게 되어서는 오 대 오 상황인데요. 여기서 이동훈 구단의 역대급 해프닝이 등장합니다.
어떤 수인가요?
갑자기 이곳을 밀어갑니다.
에? 그렇게 이상해 보이진 않은데 흑에게 좋은 수가 있나요?
네, 흑은 이것을 찝고 양단수이기 때문에 지킬 때 막아간다면 백은 이곳과 이곳이 맛보기이기 때문에 대책이 없는 상황입니다.
그럼 백이 밀어간 수로 어딜 두었어야 됐을까요?
네, 밀어간 수로는 이곳을 호구를 치고 이 단수를 칠 때 한 칸을 뛰는 좋은 수가 있습니다. 그때 흑은 끼우고 막아서 패를 했다면 정말 어려운 싸움이 됐을 것입니다. 하지만 백이 실전에 밀어서 두었기 때문에 어, 흑에게 승부의 추가 기울었다고 볼 수 있는 장면입니다.
흑이 이곳을 찝었을 때 백이 이곳을 단수 쳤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네, 그 수 또한 이곳을 잇고 따일 때 교환을 해두고 끊어간다면 두 점이 약해지기 때문에 백에게 곤란한 상황입니다. 실전에는 이렇게 양단수를 당해서 정말 허무하게 끝났다고 볼 수 있는 장면입니다.
이동훈 구단에게 아쉬움이 남는 대국이었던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총평 부탁드립니다.
네, 초반에는 이동훈 구단이 자신만의 스타일로 판을 길게 잘 짰었던 것 같은데요. 어, 상변에서 허무하게 실수를 하면서 판을 내준 것이 정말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박정환 구단 역시 박정환 구단이었습니다. 마지막에 약간 흔들릴 뻔도 했지만 끝까지 잘 지켜냈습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총평 감사드려요. 지금까지 제일 기 우슬봉조 결승 일 국 하이라이트 진행을 맡은 홍승주
해설의 오랑별 강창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My name is Chicky. Chicky, Chicky, Chicky. My name is Cha Cha. Clap, clap, cha cha cha. Chicky, Chicky, Chicky. Clap, clap, cha cha cha. Chicky, Chicky, Chicky. Clap, clap, cha cha cha.